피파포 온라인은 어떨까요? 중간 옵션 기준 오십칠 프레임 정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노트북 리뷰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커뮤니티를 통해 공지했던 삼십사만 원대 가성비 노트북을 준비해봤습니다. 온보드 램이 걸리긴 하지만 혹시 가상 메모리를 사용한다면 성능 향상이 있을까요? 십이월 극가성비 노트북의 성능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구매한 제품은 AMD Ryzen5 칠오이공유 프로세서를 품은 레노버 V 십오 G four 노트북이 그것입니다. 삼십사만 원대 가격치고는 준수한 스펙을 자랑하는 이번 노트북. 그럼 일단 디스플레이부터 체크해볼까요? 대부분 중저가 노트북에서는 디스플레이 품질에서 가격을 타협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 노트북은 십오 점 육 인치 사이즈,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는 점은 비슷하지만 삼백 니트의 밝기를 지원해 학업 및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괜찮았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측정 장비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밝기는 삼백십팔 니트, 색역은 에스알지비 육십칠 퍼센트, 디씨아이피 쓰리는 오십 퍼센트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전반적으로 저가형 노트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스펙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색역이 높지 않은 만큼 사진 편집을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슬림 베젤을 적용했다는 점과 백팔십 도 회의 모드를 지원, 일반적인 업무용 노트북으로 사용하기에는 가격대를 감안하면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사운드는 돌비 오디오를 지원하는 일 점 오 와트 스피커가 양쪽 하단에 두 개, 총 삼 와트 출력을 지원해 온라인 강의 및 영상을 감상하기에도 괜찮았습니다. 디스플레이 중앙에는 프라이버시 셔터를 지원하는 칠이공 피 웹캠과 함께 듀얼 마이크로폰을 품고 있어 화상회의 및 온라인 강의 역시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노트북에서 중요한 건 스펙이겠죠? 프로세서는 사 코어 팔 스레드 사 점 삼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AMD Ryzen5 칠오이공유가 탑재됐습니다. 램은 사천팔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는 알오지 엘아이에 들어가는 짧은 사이즈의 엠 닷 투 이이사이 이오육 기가바이트가 사용됐습니다. 후면 케이스를 드러내면 알 수 있듯 보드가 나눠서 디자인된 걸 보면 애초에 중저가형으로 제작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램 및 스토리지 역시 추가 슬롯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해당 노트북을 구매하실 거라면 윈도우를 설치하기 전 스토리지는 최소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교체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실제 성능은 어느 정도로 나올까요? 프로세서 성능을 테스트하는 시네벤치 알 이십삼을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멀티코어는 오천백이십이 점, 싱글코어는 천백팔십 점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Ryzen5 사천오백 유와 비슷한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멀티코어 점수가 칠천칠백 점대를 희망한다면 최소 Ryzen5 칠오삼공유를 탑재한 노트북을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스펙이라면 웹서핑, 워드, 온라인 강의 정도를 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 그래픽 성능은 과연 어떨까요? 다이렉트X 십일 기반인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는 총점 천칠백사십삼 점, 그래픽 점수는 천팔백구십칠 점을 보여줬습니다. 다이렉트X 십이 기반인 타임스파이에서는 총점 육백삼십오 점, 그래픽 점수는 오백오십육 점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Radeon 육일공 엠 내장형 그래픽카드라 하지만 온보드 팔 기가바이트 램에서는 성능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게임은 한번 돌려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양한 게임을 테스트해봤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를 높음 옵션으로 플레이해본 결과 최소 이십구, 평균 칠십삼, 최대 구십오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롤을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요. 온도 역시 육십사 도 내외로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이번에 조금 더 고사양인 발로란트를 중간 옵션에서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이십, 평균 육십육, 최대 백십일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게임을 위한 노트북은 아니지만 아쉬운 대로 옵션 타협을 한다면 발로란트는 플레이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피파포 온라인은 어떨까요? 중간 옵션 기준 오십칠 프레임 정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페널티킥 환경에서는 삼십 프레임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오십 프레임 방어가 가능했습니다. 물론 게이밍 노트북처럼 플레이가 원활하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팔 기가바이트 온보드 램에서도 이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건 인상 깊었습니다. 하지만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는 낮은 옵션에서도 평균 십칠 프레임, 배틀그라운드 역시 낮은 옵션에서 평균 십칠 프레임 이하를 보여줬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환경도 아니지만 무리하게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한다면 제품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일부 저장 공간을 가상 메모리로 활성화시킨다면 온보드 타입의 팔 기가바이트 램 성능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스토리지 일부를 가상 메모리로 변환해 십육 기가바이트 램 환경으로 만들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작업 관리자를 보면 최대 메모리 용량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실제 벤치마크 및 게임을 테스트해봐도 가상 메모리 활성화 여부와 상관없이 성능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부 벤치마크 점수는 더 낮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럼 삼십사만 원대 이번 노트북 포트 구성은 어떨까요? 우측에는 전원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원 타입 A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피디 충전 및 디피 일 점 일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 포트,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 반대편에는 켄싱턴 락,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원 타입 A 포트까지 가격 대비 다양한 포트 구성을 자랑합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바로 피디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육십오 와트 이상의 작은 어댑터만으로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선 네트워크 환경은 와이파이 식스 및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사십칠 와트시로 크기 대비 작은 편이지만 전체적인 중량이 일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가벼울 뿐 아니라 PD 충전을 지원하는 만큼 배터리 사용에 있어서는 큰 불편은 없었습니다. 디자인은 기존 레노버 중저가 시리즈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컬러는 Arctic Gray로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무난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는 삼백오십구 점 이 밀리미터, 이백삼십오 점 팔 밀리미터, 두께는 십구 점 구 밀리미터, 중량은 약 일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제작됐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어댑터 역시 작고 가볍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패드를 포함한 풀 사이즈로 워드 작업을 하기에도 적당했습니다. 다만 백라이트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삼십사만 원대에 구매한 이번 노트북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저렴한 가격이지만 십오 점 육 인치 삼백 니트의 밝기 디스플레이에 AMD Ryzen5 7520U를 사용, 가격 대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분명 gaming 노트북은 아니지만 일부 게임은 즐길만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온보드 타입의 팔 기가바이트 램이겠죠. 가상 메모리를 활성화하더라도 눈에 보이는 성능 변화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피스 업무, 인터넷 웹서핑, 온라인 강의 정도를 사용한다면 모르겠지만 다중 작업이 많거나 고사양 프로그램 구동이 필요한 사용자라면 메모리 부족으로 불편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가격대에 노트북을 선택하라면 사실 다른 대안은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십이월 삼십사만 원대 특가 노트북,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